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독서법에 관련된 책, 본깨적에 관련된 독서법과 본깨적에서 나왔던 탤런트 코드라는 책과 세스 고딘 유명하죠. 더 딥이라는 책을 내용이 다가온 부분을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본깨적. 본문의 내용에 깨알처럼 다가온 부분을 적는 것이 본깨적의 핵심 그런 주제가 되겠죠. 책을 구매해서 위 상단과 아래 하단의 여백에 나왔던 부분에 감흥이 있는 글귀를 적고 느낀 점을 적고 다시 한번 재독을 하고 다시 한번 볼 때 또 기억이 오래 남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세 가지를 생각을 해야겠는데 이 책과 나와의 연관성을 생각을 해야겠고 내가 왜 이 책을 읽음으로써 어떤 유익이 있는지를 또 생각을 하겠죠. 이 책을 핵심 키워드가 어떤 내용인지도 알아야겠고요. 자, 처음에 이야기했던 이 책에서 추천한 책이 있습니다. 더 딥과 탤런트 코드인데요. 이 부분이 저한테 다가왔고 앞으로의 제 그 북튜버로서 그 방향성을 제시를 해 줬기 때문에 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더 딥이라는 것은, 딥이라는 것은 깊은이라는 구덩이를 연상을 하시면 되겠는데 좀 부정적인 구덩이가 아니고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근데 그냥 목표가 아니라 어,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가치가 포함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목표를 달성하고자 할 때 그 수련의 과정, 정체기가 있, 있습니다. 그 정체기가 있는데 이 정체기를 가치를 위해서 덤 더 더 노력을 해야 할 것인지 포기를 해야 할 것인지를 판단할 수 있는, 참조할 수 있는 그 책이 더 딥이 되겠습니다. 자, 이때 어떤 목표를 달성하는 데 있어서 포기를 하는 것도 현명한 부분이 되겠는데 세 가지를 생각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내가 패닉에 빠져 있는가? 내가 어떤 사람에게 영향력을 줄 수가 주고자 하는가? 세 번째, 이러한 목표를 달성하는 데 있어서, 준비하는 데 있어서 성장 발전할 수 있는 부분을 측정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세 가지를 질문을 하고 목표를 달성하는데 계속 유지를 할 것인지 포기를 할 것인지에 대해서 참조할 수 있는 책이 바로 더 딥이 되겠습니다. 자, 탤런트 코드도 상당히 어떤 목표를 달성하는 데 있어서 동기부여를 주는데 여러 내용이 있겠지만 저에게 다가온 부분이 스위트 스팟이라는 부분인데요. 이 목표를 달성하는 데 있어서 바로 가까이 정말 손으로 잡을 수 있을 만큼의 그런 간격이 적은 작은 그 목표를 계획을 세우고 성취를 하는 가운데, 그 성취가 누적되는 가운데 성장 발전할 수 있다는 그 지점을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스위트 스팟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저에게 북튜브로서 책을 읽고 적용을 해야겠죠. 아, 저는 전주에서 이렇게 거주를 하는 데 있어서 이 유튜브라는 것은 전 세계적으로 경쟁력 있게 나가는 부분이겠지만 저의 그 수준과 능력에 맞춰서 좀 더 세밀하게 저는 전주에서 북튜브로서 좀 더 작년보다 더 성장 발전을 하기 위해서는 자, 독서에 관련된 사람과 교류를 해야겠는데 그 사람들이 다 어디에 있겠습니까? 예, 도서관에 있죠. 도서관 관계자분들에게 구독도 요청하고 또 피드백도 받고, 그리고 독서 모임이 도서관에서도 있죠. 도서관의 독서 모임을 또 찾아가서 또 교류를 함으로써 서로 성장, 발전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잘 나가지도 못하는 이 북튜버를 왜 어, 지속성 있게 수행과 또 노력을 해야 한다는 부분이 생각이 났냐면, 바로 이 독서는 동기부여를 준다는 것은 엄청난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 가치를 보고 노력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참고사항으로 어, 좀 더 세밀하게 블로그에서도 독서코치 새벽길 블로그도 있습니다. 자, 링크를 밑에 달아놓겠습니다. 자, 놀러와 주시고 같이 교류하고 구독해서 성장 발전하면서 이천이십삼 년은 경제적으로 상당히 불황이 온다는 그런 말에 있어서 우리가 콘텐츠로서 승부를 낼 수 있는 그러한 시간들 충분히 서로 왕래를 하게 되면 성장 발전할 수가 있고, 어, 요즘 김미경, 예, 강사님, 유, 유명한, 예, 유튜브에서 나오는 김미경 강사님이 이런 말을 하, 하셨더라고요. 자, 어떤 말이냐면은 엘이이라는 정책을 이천이십삼 년에 하겠다고 합니다. 그게 뭐냐면 런, 배우고, 어닝, 돈을 벌고, E, enjoy, 즐기면서 돈을 번다는 건데 콘텐츠만 활성화 된다면 서로 돈도 벌고 즐기면서 성장 발전할 수 있겠죠. 다음에 성장 발전할 수 있는, 발전하는 모습 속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